오늘 함께 나눌 성경의 인물은 성경의 인물들 중에서 가장 유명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다윗입니다. 전 특별히 다윗의 이야기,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다윗이 요나단으로부터 받은 사랑에 대해서, 그리고 다윗이 사울에게서부터 받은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은 다윗과 요나단이 친구로서의 우정을 맺는 그런 장면입니다. 우리는 흔히 다윗과 요나단의 이 관계를 말할 때 이 두 사람이 진정한 친구로서의 모습을 잘 보여준다, 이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 물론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에게서 우리가 정말로 봐야 하는 것, 가장 먼저 봐야 하는 것은 이들에게서 보여지는 참된 신앙인의 모습, 바로 이것이다라고 생각됩니다. 18장 1절 말씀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성경을 볼 때 요나단이 다윗을 만난 것, 요나단이 다윗을 만난 것은 오늘 본문의 18장 1절이 처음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단은 지금 다윗을 처음 본 자리에서, 처음 만난 자리에서 다윗에게 나는 내 생명과 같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다는 건데, 여러분은 과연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생각되시나요? 처음 만난 사람이 자신의 마음이 들었을 때 호감 정도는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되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처음 만난 사람에게 당신은 내 생명과 같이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나는 그렇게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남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녀가 만나서 첫눈에 반했다라는 말은 하지만, 아무리 첫눈에 반했다고 해도 처음 만난 그런 사람에게, 그런 상대방에게 나는 첫눈에 당신을 보고 내 생명과 같이 당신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볼 때 요나단의 다윗을 향한 그 사랑은 인간이 이렇게 생각하는 인간의 감정과 그런 상식을 뛰어넘는 사랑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요나단은 왜 이렇게 다윗에게 마음이 끌렸던 걸까요? 당시 다윗이 이스라엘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용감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다윗이 골리앗을 무찔러 줌으로 인해서 흔들렸던 자신의 아버지의 왕권이 강화되고 또 그것으로 자신이 후계자가 된다라는 그런 보장이 갖춰졌기 때문이었을까요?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했던 이유는 이러한 이유들 때문이 아니라 바로 다윗이 훌륭한 훌륭한 신앙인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당시에 신앙이 좋았던 요나단은 일종의 고립된 상태에 빠져 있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하는 왕 사울이 하나님을 버리고 사무엘과 완전히 등을 졌습니다. 그러니 당시 왕실의 왕궁의 분위기가 어땠겠습니까? 전혀 그런 신앙적인 분위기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니 신앙이 좋았던 이 사람 요나단으로서는 이런 왕실의 분위기, 전혀 신앙적이 못하고 믿음이 보여지지 않는 이런 왕실의 분위기가 굉장히 불편했고 또 그런 분위기를 보는 것이, 상황을 보는 것이 괴로웠을 겁니다. 그러던 차에 자신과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믿음의 사람, 신앙의 사람인 다윗이 나타나서 그런 신앙으로, 그런 믿음으로 골리앗을 단숨에 넘어뜨렸던 겁니다. 그러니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에게 홀딱 빠지게 된 것, 끌리게 된 것은 당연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냉정하게 오늘 본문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지금 요나단과 다윗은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아닙니다. 당시 그들의 신분을 봐서도 그렇고 정치적인 그런 역학 관계를 생각해 봐도 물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이제 앞으로 차기 왕이 될 것이고, 그렇다면 왕이 되지 못한 사람은, 나머지 한 사람은 죽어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서로가 적으로서의 그런 운명을 안고 태어난 그런 두 사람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다윗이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자기 생명과 같이 나는 이 사람 다윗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그를 친구로서 맞이했던 겁니다. 또 본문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이 말씀에 보면 요나단은 단지 그 사랑하는 사람 다윗에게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생명같이 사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로 그친 것이 아니라 사랑을 어떤 물건들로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 요나단이 소유하고 있던 것 중에서 몇 가지 물건들을 다윗에게 주었던 겁니다. 이렇게 요나단이 자신에게 있는 소중한 물건들을 다윗에게 주었다는 것은 요나단은 다윗에게 가장 소중한 것까지도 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다윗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를 진정한 친구로서 맞이했다는 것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다윗은 이렇게 참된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요나단을 친구로 얻음으로써 사울로부터 핍박을 받을 때 위로를 받은 것은 물론이고 결정적인 위기의 순간에 생명을 그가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사무엘상 23장 16절과 17절 말씀에 보면 요나단은 자기의 생명을 걸고 다윗을 보호해줬고 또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는 그런 격려를 아끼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어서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기 이 6절, 이 9절 말씀만 보면 사람들이 지금 사울을 환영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사울은 사실은 사울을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은 다윗을 환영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뒤에 나오는 이 7절 말씀을 보면 쉽게 알게 됩니다. 7절 말씀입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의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한지라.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블레셋을 물리친 일을 두고 사람들이 지금 다윗을 열렬히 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인들의 노래는 당시 사울에 대한 민심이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준다는 점에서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사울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서 두 차례 치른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렇다 할 그런 공로를 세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지켜봤던 백성들이 아, 사울은 이제 지는 해구나 라는 그런 것을 모를 리가 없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7절에서 여자들이 이런 노래를 했다라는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당시 집 밖에서 무슨 일들이 일어나는지 잘 알 수 없는 그런 여성들조차도, 여자들조차도 그 당시에 민심이 어떠했는지를 다 알 정도로 백성들이 사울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이어서 8절에 보면 여자들이 이러한 노래, 이러한 내용의 노래들을 불렀을 때 그 내용을 들은 사울의 반응이 어떤지 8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여자들의 이 노래를 들은 사울이 이 본문 8절 말씀에 보니까 불쾌했다고 했고 또 심히 노했다, 화를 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다윗은 당시 이스라엘의 구원자였습니다. 만약 다윗이 나타나서 골리앗을 무찔러 주지 않았다면 골리앗의 말대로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블레셋의 종이 됐어야 했을 겁니다. 또 사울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만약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쳐 주지 않았다면 가장 먼저 죽게 될 사람이 바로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다윗으로 인해 왕권을 보장받았기 때문에 사울은 다윗에게 가장 큰 은혜를 입은 사람인 겁니다. 사실상 다윗으로 인해서 가장 큰 수혜를 얻은 사람이 바로 사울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에게 사울 왕은 충분한 보상을 해줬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울은 오히려 자신에게 도움을 준 이 다윗에게 본문 8절에 보면 불쾌한 마음을 가지고 또 화를 내고 또 시기하는 마음을 품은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앞에서 잠시 살펴봤던 대로 이러한 사울과는 반대로 4절 말씀에 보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자신이 입었던 겉옷을 다윗에게 벗어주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를 다윗에게 주었다라고 했습니다. 요나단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필요 없는 것을 골라준 게 아니라, 소중하지 않은 것을 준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다윗에게 주었던 겁니다. 바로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바로 나다, 정말 나의 생명과 같은 존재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의 소중한 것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은 하나님을 생명과 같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소중한 것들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헌금이든 그것이 물질이든 그것이 나의 시간이든 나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내가 생명과 같이 여기고 사랑하는 그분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성도들 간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생명을 얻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주님의 피로 묶여있고 또 주님의 사랑의 띠로 다 묶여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사랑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님의 피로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들을 묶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랑을 나눈다고 하면서 내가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아닌, 귀한 것이 아닌 내가 가진 것 중에서 남은 것을 주거나 나에게 있는 것 중에서 덜 소중한 것들을 골라주면서 그것을 가지고 나는 사랑을 나누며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겉옷을 벗어주면서 자신의 명예를 다윗에게 건네주었던 겁니다. 또 자신의 칼과 자신에게 있는 활을 그에게 주면서 자신에게 있는 능력, 자신에게 있는 힘을 다윗에게 건네주었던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오늘 본문 속에서 다윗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으로부터 시기를 받고 또 세상으로부터 질투를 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또한 느끼게 됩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이 세상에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또 세상에 누군가에게 사랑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보답과 감사가 아닌 오히려 시기를 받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세상 사람들로부터 받게 되는 당연한 반응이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지만 동시에 세상으로부터 시기를 받고 세상으로부터 질투를 받으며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 겁니다. 다윗은 사울로부터 시기를 받았지만 그는 요나단으로부터 받는 큰 사랑이 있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한 이유가 보면 1절 중간쯤에 나오는데 바로 요나단이 가진 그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Jonathan became one in spirit with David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은 요나단의 마음과 다윗의 마음이 서로 통했다, 하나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다윗이 가진 하나님의 마음과 요나단이 가졌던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완벽하게 같았기 때문에, 통했기 때문에 요나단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윗을 자신의 생명과 같이 사랑하면서 그를 친구로 받아들였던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 바울의 설교 내용 중에 다윗이 언급된 내용이 나옵니다. 이 말씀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실 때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옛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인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까지 칭찬을 받은 사람이 또 있을까요? 물론 다윗도, 이 다윗이라는 이 사람도 약점이 많은 사람이었고 물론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외의 성경의 인물들 중에서 다윗처럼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큰 칭찬을 받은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세워주신 크리스찬의 표준 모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스탠다드 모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준 그 세워준 표준 모델, 바로 이 다윗을 봐라. 너희도 다윗을, 이 사람 다윗을 보면서 다윗과 같이 신앙생활 하면 되는 거야 라고 하시면서 표준 모델로서, 신앙인의 표준 모델로서 다윗을 성경 속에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고 계실 겁니다. 이 땅에 많은 성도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당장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너 정말 내 마음에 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만한, 그렇게 칭찬하실 만한, 인정하실 만한 그런 성도들이 얼마나 될까요? 성도니까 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칭찬하실까요? 우리들이 우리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아, 저 사람 괜찮네, 아, 나도 충분히 괜찮아 라고 생각하고 말해주고 스스로 인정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사람 중에 바로 내가 포함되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우리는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우리들끼리 우리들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상대적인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신앙생활은 바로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절대 평가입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비교하면서 나는 저 사람보다 좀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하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시고 나를 더 인정하실 거야, 칭찬하실 거야. 내가 더 예배 생활 잘하고 있으니까, 내가 총모임 빠지지 않고 잘 참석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더 나를 사랑하시고 더 많은 칭찬하실 거야. 이렇게 내 스스로 내가 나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가 우리 성도들에게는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 평가가 아니라, 나의 평가가 아니라, 우리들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나의 눈으로 보여지는, 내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 내 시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시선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누군가에 맞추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에게 맞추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하는 성도들인 겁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조율을 늘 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Spiritual tuning입니다. 영적인 조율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피아노도, 여기 피아노 있죠? 피아노도 조율을 합니다. 조율 뭔지 아시죠? 피아노 조율사라는 직업이 있습니다. 매일 하는 건 아니지만 때가 되면 항상 조율을 해줘야 됩니다. 건반의 음이 날씨에 따라서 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계속 음이 낮아지고 높아지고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피아노 건반도 계속 조율사가 때가 되면 조율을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도 내 삶의 기준이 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기준을 내가 항상 붙들고 흔들리지 않게, 낮아지지 않게, 더 높아지지 않게 내 스스로 붙잡고 그 기준을 잡아나갈 수 없기 때문에 조율사이신, 내 인생의 조율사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내 인생을 조율하시도록 그분께 내 삶을 조율사로서 인정해드리고 맡겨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조율하도록 맡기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이끄시대로 움직일 줄 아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 향해 달려나갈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그냥 눈으로만 보면 골리앗은 거대한 장수였고 다윗은 눈에 보기에 정말 초라한 작은 어린 아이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탁 맡기면서 맨몸으로 골리앗 향해서 담대하게 달려나갔던 겁니다. 다윗은 단지 하나님께서 능력으로서, 하나님의 힘으로서, 하나님의 도움으로서 나에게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앞으로 나아갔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담대하게 골리앗 앞으로 다윗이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이 무엇일까요? 신앙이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안으로 들어가는 것, 이것이 신앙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내가 세워놓은 기준에 따라서 내 열심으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신앙생활을 잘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안으로 들어가 있어야만, 그때에만 우리들의 열심이 올바른 신앙생활의 모습으로 모든 좋은 열매들로 나타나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도 여전히 지금도 찾고 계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과연 이 가운데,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가운데, 또 우리들 교회 가운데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되시나요? 여러분이 신앙생활의 모든 시간들과 열정들이 하나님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되시나요? 단지 내 열심으로 하는 신앙생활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먼저 하나님의 마음 안에 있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단지 우리의 열심으로, 나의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 그것에 빠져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것은 너의 그 열심은, 너 스스로의 한 그 열심은, 헌신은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다. 이제 나의 마음 안으로 들어와라. 제발 내 마음 안으로 먼저 들어와라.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이 땅에 살면서 우리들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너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칭찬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크리스찬의 전속 모델이 되어야 됩니다. 성경 시대 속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세우신 전속 모델이 다윗이었다면 지금 2022년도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바로 과거 속의 다윗과 같이 전속 크리스찬의 전속 모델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내 가정의 신앙의 모델이 되어야 됩니다. 또 내가 속한 이 교회 안에, 또 내가 속한 그 촌모임 안에 신앙의 전속 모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이러한 메시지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내 마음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세상의 시기를 받고 세상으로부터 질투를 받게 되겠지만 내가 너희들에게 사랑을 공급해 줌으로써 내가 모든 너희의 삶을 지켜줄 것이다. 이러한 메시지로 오늘 본문 말씀이 들려집니다. 이 하나님의 깊으신 마음을 기억하시면서 다윗과 같이 늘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서 남은 인생을, 신앙생활을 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 또한 다윗이 사울로부터 받았던 시기를 지금 세상으로부터 받고 있음을 압니다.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로도 받게 되는 많은 반응들이 있지만 그러한 반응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 있게 될 때 요나단이 다윗을 자신의 생명과 같이 사랑했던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으로 이끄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험이 많고 시기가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를 굳건하게 붙들어 주실 수 있음을 믿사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친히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 안에 두며 그 가운데 신앙생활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원하시는 기쁨의 삶을, 하나님 받으시는 영광된 삶을 살기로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